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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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<laughs> 재밌게 보세요.
그럼 언니는 슈퍼 가자. 진짜? 아, 봉고스 먹을까 그냥? 봉고스 먹, 먹어요, 먹어요, 먹어요. 좋아요. 봉고스의 그 따뜻한 단무지 개 싫어. 뭔지 알지? 아, 봉고스 밥버거.
우리 너무 배고파서 봉구스 밥버거 왔어요.
맞아요.
촬영 지금 몇 시야 벌써?
절로 건너가셨네. 네, 세 시.
지금 세 시인데 아직까지 피디님들도 우리도 점심을 못 먹어서 기운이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어.
자기야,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가 있어?
나 네 자기 아니야.
자기야, 왜 기억을 못해? 교통사고가 아무리 크게 나도 그렇지 어떻게 우리 팔 년을 사귀었잖아.
내가 이런 사람 만났을 리가 없어.
아니야! 너도 처음에 그렇게 날 싫어했지만 결국에 날 좋아하게 했다고.
아니야, 내가 너 같은 애를 좋아했을 리가 없어.
이런 영상 올리는 거예요?
<laughs> 설마.
걔 현타 오겠다.
No! 나보다 키 큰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이렇게 보겠지?
그거 안 보는 게 나아.
나보다 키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보겠지?
예, 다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영수증 하나 부탁드릴게요.
우리의 식량. 우리의 식량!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으. 날이 맑다. 아, 구름 대박.
내 친구 맨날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는. 그래, 나, 아, 뭐 하는 거야? 이러면서.
구름 대박이야.
고딩 때 맨날 돈 없어서 햄치즈 먹고 그랬는데.
먹어.
맞아, 나 운동할 때 진짜 많이 먹었어, 밥버거.
음. 운동할 때? 잘, 잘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운동할 때?
그래서
이 정도면 완전 잘 챙겨 먹는 거지.
이거 맨날 하루에 두세 개씩 먹었어.
아.
이거 개맛있다.
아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좀 많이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이따
음.
와, 이게 양이 이렇게 많네?
김 피디님 재밌지 않냐?
너무 배불러.
피디님 아재 같아, 아재.
난 김 피디님 너무 재밌는 거야.
김피디님 아재잖아.
티엠아이.
배불.
어, 영상.
<laughs> 마지막 촬영 끝.
야, 우냐?
<laughs> 울보.
야, 우냐?
울 수도 있지. 맞아, 슬프니까. <laughs> 마지막 촬영 끝.
아우, 진짜 달 뻔했어. 달 뻔했어. 진짜 달 뻔했어. 진짜 나 입 쪽 보고 싶단 말이야. 아, 진짜? 입이랑 이 마우스, 마우스 할 뻔했어.
안녕. 마지막 촬영이 끝났습니다. 비글녀 마지막 촬영 끝. 그래도 저 이렇게 개인 채널이랑 지연이랑 영주도 개인 채널 있으니까 거기서 계속 봐요, 우리. 안녕.